자, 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예. 일단 오늘 국내는 두 시 경기 스근하게 잘 넘겼는데, 아이 씨발 두 시 걸로 찍을까요? 하고 있었는데, 예. 그래도 먹을 줄 알았는데, 예. 흥국이 저번에는 오버 찍으니까 삼 대 영으로 이기더니만 오늘은 똑같이 현건인데 삼 대 떡으로 지더라고요. 오버 찍으니까. 오늘도 근데 듀스는 가더라. 아, 족같은 새끼를 한 세트만 따면 되는데, 예. 또 씨발 이십 점대에서 사 점 차인데 역전당하더라고. 열받게. 예. 하, 족같은 새끼들. 예. 근데 흥국 그 새끼들도 존나 웃긴 게 도공은 잡으면서 또 아이비케이한테 삼 대 영을 당해. 현건 또 씨발 이기면서 현건한테 또 다시 속 바칠 만나니까 삼 대 떡 당해. 종 잡을 수가 없는 새끼들입니다. 예. 하, 족같은 놈들. 예. 씨. 흥국 오버로 재미를 본 적이 없어요, 씨발. 딱 한 번 봤네, 도공전. 예. 개 같은 거. 예. 어쨌든 간에 뭐 역시 하, 퐁당퐁당 아주 감동적이네요. 뭐 내일은 들어왔네요 이미. 그러면 어, 내일 먹었다 얘들아. 예, 개꿀. 예. 그래서 느바부터 가겠습니다. 예. 근데 씨발 느바를 가야 되는데 첫 경기부터 뉴올 대 브루클린. 와, 씨발 국농으로 따지면 이건 뭐 거의 뭐 끔찍한 수준이니. 이거 뭐 아이구야, 이건 뭐 뭐라 그래야 되나 이거는. 예. 까공대 모비스 정도 되는 기분이네. 축 처지네, 축 처져. 예. 게임 왁구 보소. 예. 아, 진짜 뉴올 대 브루클린 이게 첫 경기라니. 이 사람이 경기 숫자가 뭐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닌데 첫 경기가 약간 펌핑이 중요한데. 예. 완마. 이래서 여러분들 유에프씨 같은 것도 메인 매치를 다 뒷자락에 깔아놓는 거예요. 점점 서사를 위로 올리는 거죠. 아주 씨발 양민 매치입니다. 뉴올 대 브루클린. 마치 느바도 그걸 아는 것 마냥. 사실 시간순이지만 지구, 어, 지구순이지만 정말 좆같은 병신 경기가 제일 앞에 있어요. 예. 씨발 경기 설명할 것도 없습니다. 예. 뭐 사실 뭐 자이언 빠져서 뽀로꼬나 뜨나 했지만 뉴올 별, 별 진짜 변수도 없어요. 예. 그냥 자이언 있을 때 일 승 했고요. 자이언 없을 때 이 승해서 엄청난 소중한 삼 승이긴 합니다만 뭐 없다고 또 이길 것 같진 않네요. 하는 꼬라지 보니까. 예. 그리고 브루클린이 족밥들은 잘 잡아요. 예. 인디애나 뭐 워싱턴 등등 해가지고 같은 족밥 서열 정쟁은 다 이겼습니다. 브루클린이. 예. 그치. 뭐 강팀 잡은 건 보스턴 한 번밖에 없어요. 기적처럼. 예. 그치. 그 외에도 뭐 시카고 한 번 잡았고 딴 데 어디 하나 잡았지. 예. 보자. 잃어버린 오 승을 찾아서. 예. 아, 샬럿 한 번 잡았네. 역시 그래도 족밥은 잘 잡네. 예. 그치. 오 승 중에 보스턴 빼고는 다 승률 오 할 안 나온 팀들끼리 쿰척쿰척해서 잡은 거라서. 예. 솔직히 말해서 뉴올도 사실 브루클린 대 뉴올 둘 다 족밥이지만 족밥 전쟁은 브루클린이 생각보다 잘 이긴 하더라. 예. 그치. 뭐 별로 빨아주고 싶진 않지만 그래도 홈이니까 족밥들 싸움도. 예. 브루클린 승 보겠습니다. 청기백기 수준이에요. 그냥 마음에 드는 거 찍으세요. 예.
다음 애틀 대 워싱턴. 여기도 삼 승 십팔 패 개 비읍시어 떨거지지만 저 삼 승 중에 일 승이 애틀입니다. 제가 저번에 그 첫 만남 붙을 때도 말했지만 싱턴이가 애틀 상대로 작년에도 한 두 번인가 이겼어요. 두 번인가 세 번인가. 예. 생각보다 인간 상성 같은 건 존재합니다. 유독 워싱턴이 족같이 못하는데 애틀 상대로는 득점이 좀 잘 들어가요. 예. 그렇지. 이번 맞대결도 똥줄승도 아니고 생각보다 시원하게 이겼거든요. 애틀란타 솔직하게 오늘 말해서 덴버전도 젤렌 존슨 나오냐 안 나오냐에 따라 제가 풀앤 마인 갈린다고 했잖아요. 나오니까 확실히 비비긴 하죠. 예. 젤렌 존슨이 지금 갑자기 약간 유사 요키치, 테무 요키치 모드이기 때문에 예. 어. 솔직히 애틀란타가 최근 경쟁력은 있어요. 근데 몸 상태 안 좋은 새끼라서 back-to-back이라서 내일은 진짜 안 나올 수 있습니다. 장담 못해요. 예. 물론 뭐 늙은 친구는 아니지만. 그리고 어느새 쥐새끼 마냥 트레이 영이 예, 진한 빨간불에서 약한 옅은 빨간불로 내려왔습니다. 예, doubt. 예. <laughs> 갑자기 내일 까꿍하고 나올 수도 있어요. 예. 그렇지. 근데 막말로 요새 특정 팀들 몇 명 보면은 이 주요 자원들 복귀하면 더 못하거든요. 신기하게. 예, 시카고도 그렇고 마이애미도 그렇고. 예. 그렇지. 솔직히 말해서 트레이 영이 다시 들어오면은 애틀란타가 분명 좋은 건 맞는데 과도기는 있을 수도 있다. 예, 장담은 못해요. 지금 진지하게 트레이 영보다 젤렌 존슨 이 새끼가 더 중요합니다. 출장 여부는. 예. 근데 애틀란타 진짜 워싱턴한테 또 지면 호구긴 해요. 예. 저 진짜 승률 십 퍼센트대도 간당간당 흑두루미 새끼들한테 또 지면, 예. 진짜 애틀란타가 너무 잘 나가고 있는데 이건 진짜 내일은 좀 열심히 해줘야 됩니다. 하루만 더 굴러봐봐 존슨아. 어차피 다음 주에 많이 쉬잖아. 예. 그래서 이거는 싱턴이를 사람 취급해주는 거라기보다는 그냥 유독 싱턴이가 잘하니까 애틀 상대로는 이거는 오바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득점은 좀 들어갈 것 같다. 진짜 핸디 찍으면 워싱턴 프렌 찍어도 할 말 없습니다. 경기. 네. 그 정도로 싱턴이가 진짜 애틀 상대로는 잘 비벼요. 예. 애틀이 너무 싱턴이를 호구 취급해서 그런 것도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골스 대 끌블. <laughs> 난 당연히 근데 S 커리 돼 있고 questionable 돼 있길래 아 커리 복귀 하나 했더니만 역시 존나 약간 약간 사, 쿠팡 사기당한 기분이죠. 예. 커리는 커리 맞죠? 같은 같은 피통이니까. 예. 그치. 잭스 커리죠. 예. 하긴 뭐 씨발 세스 커리도 저번 경기 잘하긴 했어요. 그치. 스테판 커리의 공백을 완벽히 메울 순 없지만 유사 커리 같은 혈통 커리니까. 예. 어. 솔직히 말해서 골스가 저번 경기 보면 버틀러도 희기도 막 갔고 그린도 막 갔거든요. 예. 늙은이들 다 막 갔는데 오히려 젊은 친구들이 생각보다 많이 해줬습니다. 예. 많이 해줬는데 그래도 필라한테 마지막에 버저비터 받고 죽었죠. 예. 일단 기본적으로 점수가 족같지도 안 나는 게 문제입니다. 예. 커리가 없으니까 스코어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새끼가 없어요. 아무리 뭐 나머지 친구들이 뭐 석점을 존나게 박아도 혼자 뭐 사오십 점 캐리하는 행기는 없습니다. 예. 사실 원래는 버틀러가 그걸 해야 되는데 버틀러도 지금 맛이 갔어요. 예.
현실적으로 참 골스가 비전이 없습니다. 가뜩이나 원정에서 이렇게 또 게임하라? 예, 홈도 아니고 상대가 좀 막강 클불이긴 한데 클불 저 새끼들도 그래도 양산은 합니다. 예. 골스가 지금 양이에요. 슬픈 이야기지만. 예. 골, 지금 클불도 존나 못하는 건 팩트인데 골스보단 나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홈인 것도 있고 진지하게 말해서 이거는 그냥 골스가 너무 못한다. 예. 그치. 그 필라전이라도 이겼으면 모르겠지만 물론 대신 그 필라전을 이겼으면 제 인생이 망했겠지만. 예. 그치. 어쨌든 간에 뭐 고맙다 골스야. 그래 내일도 희생해라. 예. 자, 클불 마이애미 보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밀워키 대 디트. 워키가 지금 올 시즌 쿤보가 한 또 한 이, 삼 주 정도 또 결장이거든요. 그 없는 기간 동안에 승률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예. 쿤보 예. 이쯤 되면 올 시즌은 망했다는 걸 깨달았을 거예요. 예. 그래서 밀워키가 회생 방안이 없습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참 안타깝다. 예. 그치. 쿤보가 있어야 그나마 반타작이라도 치는데. 예. 이제 뭐 밀워키는 내려가는 상태고, 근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원정이라고 디트가 십, 십 점대 핸디까지 받아야 되나? 그건 좀 어이가 없긴 하네요. 상대가 또 밀워키인데. 예. 어. 올해 약간 좀 핸디가 좀 독하게 나오긴 해요. 세크도 초반에 좋은 망했을 때 갑자기 상대한테 십오 점 오 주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예. 예. 기둥 뽑혔다고 병신 취급당하긴 하네요. 근데 디트는 저렇게 막 시원하게 벌리는 팀은 아니거든요. 솔직하게 이기는 건 존나 당연한 건데 홈이니까. 예. 예. 디트 이 새끼들도 전과가 하도 많아가지고 항상 말하지만 접전을 존나게 즐기거든요. 디트로이트는. 예. 십 점대까지는 난 장담 못한다는 마인드긴 합니다. 예. 그렇지. 항상 말하지만 디트는 상대가 넣는 만큼 넣거든요. 예. 변태 마냥. 예. 지금 쿤보 없는 밀워키가 다득을 하긴 어려워요, 솔직하게. 예. 그렇지. 솔직히 백 넘기기도 간당간당한데 뭐 디트가 뭐 수비가 존나 타이트하진 않으니까. 예. 예. 하는 만큼에 따라 다르잖아. 마헨 뜨면은 오버인 것 같고 프렌이면 언더 가능하단 마인드인데 예. 너무 고만고만한 경기지 않나? 예. 막 대가리가 없게 생겼네요. 예. 그렇지. 아휴. <coughs> 아, 이제 뭐가지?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제일 먼저 빡 끼지 따. 어, 목이 맥히네. 네. 좀 한 모금 빨고. 아으. 그래서 이 경기는 마음에 들진 않지만 핸디가 너무 커가지고 차라리 찍을 거면 그냥 언더 찍겠습니다, 저는. 네. 그다음 세크 대 마이애미. 네, 사실 마이애미가 지금 히로 복귀하고 나서 경기가 조금 더 어지러워졌거든요. 그냥 쉬는 게 나아요, 지금 시점에서는. 네. 그렇지. 차라리 그냥 파웰 의존도를 올린 게 낫다. 네. 어차피 내일도 세크 사보니스 없는 세크라서 네. 마이애미가 홈인데 이기는 건 뭐 유력하긴 한데 요새 경기력 보면은 히로 없는 게 나아요. 네. 그치. 솔직히 말해서 세크도 가끔가다 뽀로거리긴 한데 그냥 존나 못하는 건 팩트입니다, 올 시즌. 네. 그치. 한 두 번 이긴 다음에 다시 또 내려가고 있잖아요. 음. 그치. 마이애미 입장에서는 브레이크를 좀 잘 잡아야 됩니다. 올 시즌 지금 멤버 구성에서 되게 잘 됐거든요, 게임이. 예, 승률도 굉장히 잘 나오고 점수 잘 나오고. 예.
그치? 그러니까 다 된 밥에 히로 뿌리기 하다가 인생 존망하는 것보다는 아프면 몸 상태 안 좋으면 그냥 쉬는 게 나아요. 예. 그래서 이거는 마이애미가 첫 바를 것 같긴 하다. 예. 저는 마이애미 마임 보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짐승 새끼들이죠. 클리퍼스 또 졌습니다. 예. 에휴, 이제 뭐 맛집 수준을 넘어섰어요. 예. 근데 이런 병신들한테 또 기대를 한 흑우가 있다니. 에휴, 사람 새끼가 아니죠. It's me. 예. 병신들. 지더라도 점수라도 내고 질 줄 알았는데 끔찍하네요. 내일이라고 다를까요? 아니요. 똑같습니다. 예. 제가 그래서 지금 멤버 구성에서 바뀔 일도 없어요. 근데 이놈의 크리스 폴은 왜 자꾸 달아놓는 거냐 밑에 이거 씨발 부관참시도 아니고. 예. 하, 이건 뭐 솔직히 말해서 존나 안타깝지만, 예. 게임이 클퍼가 시즌이 갔습니다. 예. 지금 마이너스 십 이상 마진이면은 희망이 없어요. 예. 갑자기 클퍼가 뭐 이십 연승할 팀도 아니고, 예. 그냥 나가 되지십시오. 예. 미네소타는 그래도 뭐 전력은 갖춘 팀이니까 뜬금없이 클퍼한테 따일 것 같진 않긴 하지만 솔직히 전 미네도 신뢰가 없잖아요. 장사 말해요. 느바 삼십 개 팀 중에 제일 싫어하는 게 미네소타입니다. 예. 꼭 이런 거 미네 클퍼한테 화나서 미네 찍으면은 내일 또 클퍼가 또 귀신같이 구 점 정도 차로 져가지고 프렌 찍고 죽을 것 같이 생겼거든요. 정말 역겨운 새끼들이에요 둘 다. 제일 싫어하는 number one, number two입니다 올 시즌. 예. 이런 벌레 같은 경기는 버리겠습니다. 쓰레기통에 갖다 쳐넣으세요. 휴지통에 넣으시기 바랍니다. 꾸기꾸기 타기시기 바랍니다. 예. 뭐 찍으냐 그러면 승패도 아깝습니다. 그냥 언더 찍으세요. 예. 그럼 휴스턴 대 댈러스. 댈러스가 그래도 확실히 승률이 좀 올라오는 추세긴 해요. 에이디 복귀하고 나서 어쨌든 쿠퍼 플래그 이제 일 인분 이상 하기 시작했고, 예. 아직까지도 뭐 약한데 솔직히 말해서 댈러스는 비전은 있어요. 예. 솔직히 말해서 어빙만 복귀해도 어쨌든 간에 포 하나만 늘어나도, 그치. 솔직하게 말해서 팀은 돌아가거든요. 예. 어, 진짜 솔직히 말해서 댈러스는 것도 비전은 있어요. 예. 빅쓰리만 갖춰지면은 생각보다 게임은 할만해요. 예. 근데 그게 언젠가 될지 모르겠지만, 예. 이 댈러스의 구조상 누구 하나 돌아오면 누구 하나 다치는 거거든 기본이거든요. 예. 이, 이 새끼들은 약간 뭐랄까, 예. 계주 마라톤 계주하는 느낌이죠. 바톤 터치하는 기분. 예. 한 놈 돌아오면 한 놈 나가고. 예. 그치. 두 놈이 나가고 한 놈이 돌아올 수는 있어도 한 놈이 나가고 두 놈이 들어오는 경우는 없어요. 예. 이 새끼들 뭐 엘리베이터 정원 초과가 뭐 이거 거의 기본 옵션입니다. 예. 현실적으로 휴스턴이 당연히 전력상으로 존나 센 건 맞는데, 예. 그래서 휴스턴이 댈러스 잡는데 그렇게 뭐 열과 성을 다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 어제 열두 경기나 해가지고 그 니바, 느바가 back-to-back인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예. 이런 back-to-back이 많을 때는 늙은이들 관리를 좀 해줘야 됩니다. 특히 최근에 약간 좀 부상, 잔부상이 있는 늙은이들, 예. 뭐 듀란트 같은 친구들, 솔직히 말해서 뭐, 예. 댈러스 같은 새끼들 잡는데 써야 될까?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뭐 센군이든 듀란트든 한 명 정도는 쉬지 않을까? 예. 원정인 것도 있고. 예. 그렇지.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네, 그렇게 풀 전력일 것 같진 않아서 휴스턴이 댈러스가 최근 페이스가 좋은 것도 있고, 예, 전 댈러스 프렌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예.
아다 싶으면 추천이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어휴, 힘들다 힘들어. 하루에 팔십사 개, 이번 달 천 개 소식만 자동으로 발송이가 됩니다. 유튜브 끊어주면서.